최근 한국은 급격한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인구 감소가 본격화되었고 특히 지방 중소도시와 농촌 지역은 심각한 인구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지방대학의 외국인 유학생 유치를 중요한 전략으로 보고 있으며 이들을 위한 학업, 생활, 취업, 정착에 이르는 전 주기적 지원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본글에서는 인구 소멸 지역에 위치한 지방대학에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과 졸업 후 한국 정착 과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지방대학의 혜택. 지방대학들은 외국인 유학생 유치를 위해 매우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소멸 지역에 위치한 대학일수록 외국인 유학생 유치가 학교 존립에 영향을 미칠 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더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1.1 첫째, 등록금 및 장학금 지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방대는 외국인 유학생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장학금 혜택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학업 성적이 우수하거나 TOPIK 한국어 능력시험 점수가 높은 유학생에게는 등록금의 50%에서 100%까지 면제되는 장학금이 제공됩니다. 일부 대학은 최초 입학 시 입학금 전액을 면제해주기도 하며 성적 유지 시 재학 기간 동안 계속 장학금 수혜가 가능합니다. 1.2 둘째, 기숙사 지원도 큰 혜택 중 하나입니다. 지방대학은 대부분 교내 기숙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외국인 유학생에게 우선 배정을 해주고 심지어는 기숙사비를 감면하거나 무료로 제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1.3 셋째, 한국어 및 문화 적응 프로그램이 체계적으로 제공됩니다. 많은 지방대학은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한 한국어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정규 수업 외에도 방과 후 보충 수업, 한국 학생과의 tutoring 시스템 등을 통해 유학생들의 언어 적응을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산학협력 기반 인턴십 및 취업 연계 프로그램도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2. 졸업 후 한국 정착을 위한 제도와 정책. 지방대학 졸업 후 한국에 정착하고자 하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정부는 비자 제도, 취업 연계, 주거 지원, 장기 체류 정책을 마련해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2.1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비자 전환입니다. 외국인 유학생은 졸업 후 D19 활동 비자를 신청할 수 있으며 최대 1년까지 체류하며 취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한국 기업에 취업하게 되면 E7 전문직, 근로 비자, F2 거주 비자 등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2.2 두 번째는 지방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정책입니다. 예를 들어 경상북도, 전라남도, 강원특별자치도 등은 지역 기업과 연계해 취업 장려금, 주거지원금, 정착지원금 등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2.3 세 번째는 영주권 및 국적 취득의 용이성입니다. 일정 기간 한국에서 거주하며 취업 상태를 유지하고 범죄 기록 없이 성실하게 생활한 경우 F2 거주 비자에서 F5 영주권 비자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정착 이후 가족 초청, 자녀 교육, 혜택 등도 지원하여 유학생이 단기 체류가 아닌 장기 거주자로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3. 성공적인 한국 정착을 위한 준비 팁. 실질적인 정착을 위해서는 제도적 지원 외에도 개인의 전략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3.1 첫째, 한국어 능력은 정착의 핵심입니다. TOPIK 자격증은 취업 및 비자 전환 시 매우 중요하며 일상생활 적응에도 필수입니다. 3.2 둘째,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이나 포트폴리오를 준비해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지방 중소기업은 실무 중심 인재를 선호하므로 실제 수행한 프로젝트, 인턴십 경험, 자격증 등을 포트폴리오로 구성해두면 취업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3.3 셋째, 지역 커뮤니티와의 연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지방자치단체나 NGO, 다문화가정센터, 유학생, 커뮤니티 등은 외국인 유학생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곳들입니다. 3.4 넷째, 비자 갱신 일정과 요건을 철저히 파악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요약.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커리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지방기업에서 경험을 쌓고 중장기적으로는 대기업 이직이나 창업, 연구직 진출 등을 계획하면 지속 가능한 정착 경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구소멸 지역의 지방대학은 외국인 유학생에게 매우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졸업 후에도 다양한 제도적 지원을 통해 한국 정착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방대 유학을 단순한 학위 취득이 아닌 한국 정착의 출발점으로 삼는다면 보다 안정된 미래를 설계할 수 있을 것입니다.